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단희쌤.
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인생을 바꾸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세요? 이런 분들 많이 있으시죠? 지금 한 40대, 50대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승리하는습관. 이 책을 통해서요, 늦었다는 생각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책의 저자는요, 엘렌 스테인 주니어라는 분인데요. 이전에 NBA 성과 코치이자 지금은 스포츠 비즈니스 분야의 코칭 전문가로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의 날개에 보면 이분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세계 최고의 선수들 사이에서 살아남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를 오랫동안 지켜보며 그들의 일상과 루틴, 작은 습관까지 모두 지켜본 저자는 결국 승리하는 사람들은 모두 성공을 습관화하기 위한 자신만의 무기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상위 1% 선수들의 훈련 과정을 지켜보고 수많은 기업의 최고 경영자들을 인터뷰한 끝에 엘렌은 성과를 내는 운동선수들과 성공한 경영인의 놀라울 정도로 똑같은 원칙을 고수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알게 된 내용을 이제 이 책으로 쓴 겁니다. 네, 이 책이 개인적으로 저한테 좋았던 점은요, 개인으로서 또 회사의 대표로서 또 조직의 일원으로서 성장하고 성공하는 방법이 이 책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저와 비슷한 분들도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은 중간중간에 자신을 객관적으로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이 있거든요. 그를 통해서 나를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마련해 주고요. 또 이 책은 각 챕터의 마지막에 키포인트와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챕터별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중요한 내용을 기억하는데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책의 21페이지에 보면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성공은 마법 같은 것도 아니고 불가사의한 것도 아니다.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들을 꾸준히 적용한 끝에 거두는 자연스러운 결과일 뿐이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진짜 이 성공은 기본 원칙들, 사소하지만 이런 기본 원칙들을 꾸준히 적용한 끝에 이루는 이제 결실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큰 변화는 결국 사소한 것들이 축적되어 만들어내는 것이다. 절대 잊지 마라. 모든 큰 일들은 그렇게 일어난다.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무심코 당신에게 일어나는 마법 같은 일이 아니다. 당신이 불러들이고 당신이 선택하고 당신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성공한 사람을 보면 다른 사람들에 비해 사소한 일을 더 잘할 뿐이다.
최고를 최고로 만들어주는 비결, 그건 바로 성공의 기본 원칙을 깨닫고 매일매일 기본을 실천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요, 그 기본 원칙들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본 원칙들을 꾸준히 해간다고 하면 우리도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제 책 마흔의 돈 공부에도 요거와 비슷한 내용을 적은 게 있어요. 제가 단무지, 단순, 무식, 지속적으로. 아주 사소하지만 삶의 기본 원칙들이 있는데 이걸 꾸준히만 해간다고 하면 누구든지 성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저자도 그런 내용을 여기 담고 있습니다. 아주 사소하지만 중요한 기본 원칙들을 삶에서 꾸준히 해간다고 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이 책에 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책의 목차는요, 총 이제 3개 파트, 15개 챕터로 되어 있습니다. 파트 1에서는 승리하는 개인의 원칙, 또 파트 2에서는 승리하는 리더의 원칙, 마지막 파트 3에서는 승리하는 조직의 원칙을 이제 다루고 있어요. 승리하는 개인의 원칙, 이 파트 1에서는 자기인식, 열정, 훈련, 수용력, 자신감을 통해서 어떻게 개인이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고 있고요. 파트 2, 승리하는 리더의 원칙에서는요, 비전, 문화, 섬김, 인격, 권한의 위임을 통해서 승리하는 리더의 원칙을 알려주고 있고요. 마지막 파트 3에서는 승리하는 조직의 원칙에서 믿음, 이타심, 역할의 명료성, 커뮤니케이션, 화합을 통해서 어떻게 조직이 승리하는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세상이 너무나 빨리 변화가는 것 같아요. 그 변화를 쫓아가기도 힘들 만큼 저성장 시대, 저금리 시대, 100세 시대, 인공지능, 스마트폰, 인터넷, 우리 이제 기성세대들, 우리 중장년층들은 이런 것들을 쫓아가기가 너무나 힘들죠. 세상이 너무 빨리 바뀌다 보니 중장년층들이 자꾸 뒤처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요, 세상이 이렇게 빠르게 바뀌어도 우리가 성장하고 성공하는 그런 기본 원칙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기본 원칙들이 이 책에 잘 담겨져 있고요. 지금 힘들지만 공부하고 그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이 잘 견뎌내고 이 시기가 지나갔을 때 또 많은 기회가 올 겁니다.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잡으려고 하면 그런 기본 원칙들을 잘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개인이든 조직이든 소상공인이든 모든 분들께 이 책이 앞으로 어떻게 내가 이 힘든 과정들을 헤쳐가야 될지 인사이트를 주는 책인 것 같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당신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첫 번째 문장입니다. 당신이 어떤 일을 하고 어떤 목표를 지니고 있든 성과를 올리는 문제에 관한 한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은 무엇일까요? 네, 실행 격차를 좁히는 것이다. 실행 격차란 우리가 해야 한다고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하는 것 사이의 격차를 뜻한다. 이 말이 어떤 뜻인지 아시죠? 예를 들어서 살을 빼려고 무단히 노력을 하잖아요. 저 역시도 30 넘어서는 항상 다이어트하고의 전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정답은 간단해요. 조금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되죠. 이렇게 너무나 잘 아는 것을 실행을 잘 못해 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실행 격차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얼마나 잘 해 가느냐. 모든 사람이 실행 격차를 갖고 있지만 위대한 성취를 이룬 사람은 그 부분에서 실행 격차를 없애거나 줄이는 방법을 찾아낸 사람들이다. 우리는 그 무엇에 대해서든 단 몇 초면 정보를 찾아낼 수 있다. 다시 말해 우리는 몰라서 성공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소리다. 인생이 진퇴양난에 빠지고 좌절하며 지치는 이유는 아는 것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실행을 못하기 때문이다. 방금 읽었던 이 문장에 우리 성공의 법칙이 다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단희TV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분이 있습니다. 가도현 대표님이라고. 이분이 원래 이제 지방 강원도에 계셨던 분인데 단돈 500만 원인가 300만 원을 가지고 서울에 와서 10년도 안 되는 그 기간 동안 8개 회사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 대표님이 되셨죠. 이분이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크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이 이분의 명함에 있습니다. 이분의 이제 실제 명함인데요. 이렇게 열려보면 이제 이분이 하신 8개 회사가 있고, 이 앞에 보면 이분의 이름 위에 그 비밀이 있어요. 행동은 꿈을 현실로 만듭니다. 행동은 꿈을 현실로 만든다. 이분은요, 그 실천력, 행동력이요, 정말 제가 봤던 분들 중에서는 가장 뛰어나요. 생각보다 몸이 먼저 움직이시는 분입니다. 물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약간의 이제 실수도 실패도 했었지만, 그런 이제 실패와 실수를 통해서 더 빨리 보완하고 수정해 가면서 성장해 가신 분이죠. 여러분들도 참 이렇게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생각한 것들을 빠르게 행동으로 실천해 간다고 하면요, 이분처럼 우리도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두 번째 문장입니다. 게리는 나한테 30분을 내주겠다고 했지만, 여기서 이제 게리라는 분이 이 책에 나오는데요. 이 게리는 누구냐 하면요, 이분입니다. 국내에도 책으로 출시가 됐죠. 비교적 젊은 나이에 엄청나게 크게 성공한 사람입니다. 작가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게리 베이너척과 약속을 잡는 일은 하늘의 별 따기다. 그만큼 이분을 만나기가 힘든 거죠. 너무 바쁘시니까. 그죠? 이분의 한 시간을 시간으로 따진다 하면 몇 천만 원, 몇 억이 될 수 있는 잘 나가시는 분이죠. 그런데 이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게리는 나한테 30분을 내주겠다고 했지만 대화하는 내내 단 한 번도 자기 시계나 휴대폰을 들여다보지 않았다.
바쁜 하루 일정에도 불구하고 그는 무슨 일이든 건성으로 하는 법이 없었다. 매 순간 자신이 하는 일에 전력 투구했다. 대화를 하면서도 계속 내 눈을 쳐다봤고 모든 질문에 더없이 솔직한 대답들을 해주었다. 대화 내내 완전히 집중했고 모든 순간에 충실했다. 일개 팟캐스트 인터뷰에서도 그 정도인데 회의나 사업상 통화에서는 얼마나 전력 투구할지 상상이 되고도 남는다. 그게 모든 일에 대한 그의 접근 방식이다. 성공한 사람은 왜 성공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 그날 정말 많은 걸 배웠다. 이 게리 베이너척이라는 분이 정말 잘 나가시는 분이죠. 성공한 분인데 일반인들하고도 이렇게 대화를 할 때 그 30분 동안 스마트폰도 볼 수 있고 뭐 바쁘니까 이것저것 할 일이 많을 텐데 그 상대방한테 오롯이 완전히 집중해서 대화를 이제 했다는 것에 대해서 이분이 정말 그분의 자세를 보면서 이제 많이 배웠다는 거죠. 제가 이제 존경하는 이제 선배님이 계신데요. 그분도 이렇습니다. 저랑 이제 대화를 할 때 제가 이 세상에서 오로지 그 선배하고 나하고 둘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져들어요. 왜냐하면요. 제가 하는 말에 완전히 몰입해서 들어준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상황이 어떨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 그 상대방이 너무나 좋죠. 내 말에 완전히 집중해서 듣는 그 상대방을 보면서 호감을 안 가질 수가 없죠. 그래서 그분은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한테 그런 이제 자세로 대화를 해요. 그래서 그분 주변에는 정말 좋은 분이 많고 그분의 하는 일에 대해서 마음으로 도와주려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죠. 이것이 바로 이제 성공의 법칙인 것 같아요. 우리가 대화를 할 때 경청을 한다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책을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경청이 어떤 것인지, 이를 통해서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살 수 있는지 얘기를 해주는 책이 있는데요. 바로 이제 이 책입니다. 마음을 얻는 지혜 경청. 이 책을 읽어보시면 경청이 어떤 것인지, 또 경청을 통해서 어떻게 상대방의 마음을 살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마지막 세 번째 문장입니다. 자기인식은 자신에 대한 통제가 어디서 시작되고 어디서 끝나는지 아는 것이기도 하다. 통제 가능한 것들을 통제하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통제 가능한 것들을 통제하라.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언제 어느 때든 100% 통제 가능한 것은 단 두 가지뿐이다. 노력과 마음가짐. 한정적인 시간과 관심, 에너지를 통제권 밖에 있는 것들에 쏟는 것은 멍청한 짓이다. 현실을 직시하라. 정신적, 육체적, 감정적 에너지를 주변 사람들을 통제하는 데 허비하지 마라. 그보다는 그 모든 에너지를 당신의 노력과 마음가짐에 집중하라.
여기 이제 중요한 문장이 있어요. 통제 가능한 것들을 통제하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인데요. 에픽테토스의 인생을 바라보는 지혜. 네, 이 책에는요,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그 통찰을 주는 쉬운 두 가지의 지혜를 담고 있어요. 저는 이제 이 책을 4번인가 5번 읽었던 것 같아요. 읽을 때마다 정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 책을 통해서 이제 많은 지혜를, 지식을 얻게 되는데요. 이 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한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서 살아가라 라는 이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어요. 방금 제가 읽었던 이 문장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소개했던 그 사례에 보면 그 농아인이신데 말을 못 하시는 거죠. 그런 이제 장애를 갖고 있었지만 엄청난 독서와 또 글쓰기와 봉사활동을 통해서 우리 정상인들보다 훨씬 더 아주 성공적으로 살아가시는 분이 있죠. 그분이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했다. 방금 이분께서 말씀하신 이 내용도 이 에픽테토스의 인생을 바라보는 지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부분, 또 이 책에서 나왔던 그 내용하고 다 똑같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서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한 간략한 소개하고 또 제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 문장 3개도 소개시켜드렸어요. 자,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2부에서는 어떤 것을 할 거냐면요. 이 책에서 이제 승률을 높이는 또 승리하는 15가지 그 도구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우리 개인 위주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5가지 도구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2부에서 뵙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